여러분, 여기 도넛 하나를 사기 위해 일 시간을 줄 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영하의 날씨에도 땡볕 더위에도 아랑곳하지 않죠. 그런데 재미있는 사실은 이 줄 서는 사람들 중 절반 이상은 도넛의 맛이 어떤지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들의 목표는 단 하나, 바로 노란색 박스를 손에 들고 찍는 인증샷이니까요. 도넛 가게 하나가 대한민국 디저트 시장의 판도를 바꾸고 심지어 대기업 마케팅 담당자들까지 벤치마킹하러 줄을 서는 기현상. 바로 카페 노티드 이야기입니다. 도넛이 맛있어서 줄 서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셨다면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맛은 기본입니다. 하지만 노티드가 연 천억 원 매출을 바라보는 브랜드가 된 진짜 비결은 맛이 아니라 비주얼과 인증샷 본능을 자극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은 에스엔에스 시대에 사람들을 줄 세우는 인스타그래머블 마케팅의 모든 비밀을 십 가지 에피소드를 통해 훔쳐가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준비되셨나요? 그럼 노티드의 달콤하고도 치밀한 전략 속으로 들어갑니다. 첫 번째 에피소드는 실패한 제과점의 눈물입니다. 노티드가 처음부터 대박난 건 아닙니다. 이준범 대표가 처음에 청담동에 열었던 건 노티드가 아니라 평범한 제과점이었습니다. 맛은 훌륭했지만 손님은 없었죠. 임대료는 살인적인데 하루 매출이 몇십만 원도 안 나올 때가 허다했습니다. 왜였을까요? 맛있는 빵은 세상에 너무 많았거든요. 사람들은 굳이 찾아올 이유를 못 느꼈습니다. 이때 이 대표는 깨닫습니다. 아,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싶은 비주얼이 아니구나. 그래서 그는 결단을 내립니다. 가장 흔한 도넛을 세상에서 가장 화려하게 만들기로요. 생존을 위한 처절한 pivoting이 노티드의 시작이었습니다. 두 번째 에피소드, 크림 폭탄의 탄생입니다. 일반적인 도넛을 떠올려 보세요. 링 모양의 설탕이 묻어있거나 초콜릿이 코팅된 납작한 형태죠. 노티드는 이걸 뒤집었습니다. 도넛을 반으로 갈라 터질 듯한 크림을 채워 넣었죠. 이게 신의 한 수였습니다. 왜냐고요? 사진을 찍었을 때 입체감이 다르거든요. 투디에서 쓰리디로 넘어가는 순간입니다. 스마트폰 화면을 꽉 채우는 그 풍성한 크림 비주얼은 사람들의 시선을 영 점 일 초 만에 사로잡았습니다. 이거 먹으면 살찌겠는데? 가 아니라 와, 이거 찍으면 대박이다! 라는 반응을 이끌어낸 거죠. 세 번째 에피소드는 스마일의 마법입니다. 노티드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혀를 살짝 내민 노란색 스마일 마크죠. 사실 이 로고는 유명 작가 이슬로님과의 협업으로 탄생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포장지 디자인 중 하나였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도넛보다 이 포장지 박스에 더 열광하는 겁니다. 도넛을 다 먹고도 박스를 버리지 않고 인테리어 소품으로 쓰는 현상이 벌어졌죠. 노티드는 이걸 놓치지 않았습니다. 매장 곳곳, 진동벨, 냅킨까지 스마일로 도배를 해버립니다. 브랜드가 아니라 하나의 캐릭터로 진화한 순간입니다. 여기서 네 번째 에피소드, 공짜 스티커의 역설이 등장합니다. 노티드 매장에 가면 계산대 옆에 가위로 잘라 쓸 수 있는 귀여운 스티커들이 놓여 있습니다. 무료죠. 사람들은 "어? 이거 공짜네?" 하면서 종류별로 잘라갑니다. 그리고 어떻게 할까요? 자신의 다이어리에, 노트북에, 폰 케이스에 덕지덕지 붙입니다. 이게 무서운 겁니다. 고객이 자발적으로 걸어다니는 광고판이 되어주는 거니까요. 고작 몇십 원짜리 스티커로 수천만 원짜리 광고 효과를 내는 것. 이게 바로 노티드의 디테일입니다. 다섯 번째 에피소드. 줄 서는 것도 컨텐츠다입니다. 노티드 청담점 오픈 초기, 줄이 너무 길어 인근 주민들의 민원이 빗발쳤습니다. 보통의 가게라면 죄송하다고 하고 줄을 없앴겠지만 노티드는 이 줄을 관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웨이팅 라인을 예쁘게 꾸미고 기다리는 동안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거울을 배치했죠. 그러자 사람들은 기다리는 자신의 모습을 찍어 에스엔에스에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나 노티드 웨이팅 중이라는 게시물 자체가 인싸 인증이 된 겁니다. 고통스러운 기다림을 즐거운 놀이문화로 바꿔버린 거죠. 여섯 번째 에피소드는 완판의 심리학입니다. 노티드는 초창기에 도넛 생산량을 무리하게 늘리지 않았습니다. 오후 이, 삼 시면 전 메뉴가 솔드 아웃되기 일쑤였죠. 못 산 사람들은 화를 냈을까요? 아니요. 오히려 "내일은 더 일찍 와야지" 라며 승부욕을 불태웠습니다. 에스엔에스에는 노티드 성공이라는 해시태그가 발리기 시작했죠. 희소성이 가치를 만든 겁니다. 물론 지금은 생산량을 늘렸지만 초기의 이 품절 마케팅은 브랜드를 명품 반열에 올려놓는 결정적 계기였습니다. 일곱 번째 에피소드, 연예인들의 자발적 홍보입니다. 마케팅 비용을 태우지도 않았는데 비티에스부터 유명 아이돌들이 대기실에서 노티드 도넛을 먹는 사진이 퍼져나갔습니다. 팬들이 선물한 거죠. 팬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가수가 예쁜 도넛을 먹고 기뻐하는 모습을 보고 싶어 했고 그게 다시 팬덤 사이에서 바이럴되는 선순환. 노티드는 이 조공 문화에 딱 맞는 아이템이었던 겁니다. 비싸지 않으면서도 트렌디하고 사진 찍기 좋으니까요. 여덟 번째 에피소드, 이니스프리와 삼성의 러브콜을 빼놓을 수 없죠. 도넛 가게가 화장품 브랜드 이니스프리, 전자제품 삼성 갤럭시와 콜라보를 합니다. 상상이 되시나요? 기업들은 노티드의 도넛을 원한 게 아니었습니다. 노티드가 가진 엠지세대의 힙한 이미지를 사고 싶었던 거죠. 노티드 슈가베어 캐릭터가 그려진 쿠션, 핸드폰 케이스는 나오자마자 품절 대란을 일으켰습니다. 식품 회사가 IP, 지식재산권 회사로 진화하며 수익 모델을 다각화한 천재적인 사례입니다.
아홉 번째 에피소드는 공간 자체가 스튜디오라는 점입니다. 노티드 매장에 가보시면 조명이 다릅니다. 셀카가 가장 잘 나오는 조도와 톤을 계산해서 인테리어를 했거든요.
그리고 곳곳에 포토존을 만들어뒀습니다.
도넛을 사러 가는 게 아니라 사진을 찍으러 갔다가 도넛을 사서 나오는 구조입니다. 공간 비즈니스의 핵심을 꿰뚫은 거죠. 체류 시간을 늘리는 게 아니라 짧은 시간에 가장 강렬한 사진을 남기게 하는 것. 이것이 회전율과 마케팅을 동시에 잡은 비결입니다. 마지막 열 번째 에피소드는 편의점 습격 사건입니다. 노티드는 매장에만 머물지 않고 지에스이십오 편의점과 손잡고 노티드 우유를 출시했습니다. 결과는 편의점 매대에서 노티드 우유를 찾을 수가 없었죠. 나오자마자 다 팔려서요. 매장이 없는 지방 고객들의 갈증을 해소해주면서 브랜드 인지도를 전국구로 확장시킨 결정타였습니다. 희소성을 유지하면서도 대중성을 확보하는 줄타기를 기가 막히게 해낸 겁니다. 자, 십 가지 에피소드를 통해 본 노티드의 성공 방정식 보이시나요? 노티드는 도넛을 판 게 아닙니다. 그들은 자랑거리를 팔았습니다. 나 유행에 뒤처지지 않았어. 나 이렇게 힙한 곳에 다녀왔어. 나는 고객의 인정 욕구를 정확히 타격한 거죠. 맛은 혀끝에서 끝나지만 비주얼은 에스엔에스를 타고 영원히 남습니다. 여러분이 만약 오프라인 매장을 운영하거나 브랜드를 준비 중이라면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내 제품은 사진 찍고 싶게 생겼는가? 내 매장에는 고객이 카메라를 켤 만한 포인트가 있는가? 만약 답이 아니오라면 아무리 맛이 좋아도 에스엔에스 시대에는 생존하기 힘듭니다. 고객의 스마트폰 카메라 렌즈를 통과하지 못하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명심하세요. 비주얼로 끌어들일 순 있어도 결국 재방문을 만드는 건 본질적인 퀄리티입니다. 노티드도 크림의 맛과 빵의 식감을 끊임없이 연구했기에 롱런할 수 있었습니다. 비주얼은 초대장이고 맛은 서약서니까요. 오늘 노티드 도넛을 통해 알아본 인스타그래머블 마케팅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사업에도 적용할 수 있는 아이디어가 떠오르셨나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노티드와는 정반대로 에스엔에스도 안 하고 간판도 없는데 사람들이 줄을 서는 은둔 고수 가게들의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반전 드라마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댓글로 여러분이 줄 서서 먹어본 음식 중 여긴 진짜 사진빨이었다 혹은 여긴 찐이었다 하는 곳이 있다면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곧 트렌드니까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마케팅 전략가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